안녕하세요, 달려라 행진입니다. 오늘은 선풍기 분해하지 않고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베이킹소다, 뜨거운 물, 분무기통, 비닐봉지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베이킹소다를 뜨거운 물에 모두 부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베이킹소다를 희석할 건데요. 처음에 있던 가루들이 모두 희석되어서 완료가 됩니다. 이번에는 분무기에 넣어줄 건데요. 통을 열어준 다음에 뜨거운 물과 베이킹소다 희석한 물을 잘 부어줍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뚜껑을 닫아줍니다. 쉽죠? 이 베이킹소다 희석한 물을 일단 이 날 쪽, 이 안에다가 물을 뿌릴 건데요. 절대 이 뒤에 기계에다가 뿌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골고루 뿌려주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제 미리 준비한 봉지를 선풍기에 씌우면 됩니다. 이렇게. 자, 비닐봉지를 꽉 묶었으면 강풍으로 3분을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선풍기 안에 있는 먼지들이 전부 바깥으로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자, 돌립니다. 보이시죠? 자, 3분 정도 다 돌렸습니다. 봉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나온 먼지들 보이시죠? 3분 정도 돌리니까 먼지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분해 청소를 안 하고 아까 베이킹소다로 내부 날만 청소가 되었는데요. 그럼 이 겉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티슈나 이런 매직블록을 이용해서 쓱쓱 닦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선풍기 청소가 끝났는데요. 오늘은 가볍게 청소를 했던 방법이고 깨끗하게 청소를 하기 위해서는 분해 청소가 아주 좋아요. 하지만 밑에 나사가 안 풀리거나 집에 드라이버가 없을 때 오늘처럼 가볍게 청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 같으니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임무 완료! 간편하게 하는 방법이니까 다음에는 막혔다.